기억 안 나는 거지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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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딸기 냄새 나. 아니, 여기서 딸기 냄새 나. 같이 있어. 같이 있어가지고. 라운지. 아니, 화이트데이라고. 화이트데이가 원래 여자가 붙는 날이잖아. 어. 이제 환전하고, 환전하고 보조배터리 인증 스티커 붙이고 이제 감사히 도시락 받으러 가요. 날 좋다. 도시락. 올라가서. 저기요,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도심공항 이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관망 로비. 매운 오뎅도 있다. 넓은 거? 응. 반대편은 여기보다 좁아.
이거 뜨는 거. 아, 완전히 찍히는 거네.
비가 내리고 있는 후쿠오카. 지금은 아직도 출발을 못하고 있어요. 기내식 타임이라서. 어, 아니다. 어, 그냥 와규.
아, 도착 완료. 연착 때문에 지금 도착했어요. 여덟 시야. 아, 진짜 늦게 출발. 지영이어가지고. 어. 음. 이거 나온다. 어렵다, 어려워.
그냥 호텔 가야 돼. 이런 데 못 가고.
큐알. 봐요.
어,
따다다다다. 따다다. 끝. 바지도 올리고 화장실은 기도하고.
딱 봐도 레이랑 모닝 같이 생겼다.
어, 제가 좋아하는 언니를. 클리오, 클리오. 하지만 저의 목적은 이게 아니에요. 메론 아이스크림인가? 어. 와, 대박. 나 메론 아이스크림 먹어야겠다. 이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면은 좀 달라.
음. 네, 저는 이제 화장하고 옷 다 챙겨 입었고 이제 사바타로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 여기 조명 예쁜데. 언니 벚꽃 봤어?
아싸, 그거 하나만, 그거 한 그릇만.
응, 딱 한 그루.
딱 한 그릇만.
오늘 날씨 흐림. 네. 오, 귀여워. 벚꽃. 색깔 진짜 예쁘다. 나갈 곳. 아이고, 공항. 까까.
작다. 지하철도 작아.
이제 마트에 거의 나왔다. 고등어. 아. 아, 진짜.
한꺼번에 안 나와.
우와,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음.
이 나름대로 그쵸?
음.
응?
언니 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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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남더라고. 고등어가 남더라고.
음. 아니. 잘 먹었어요. 근데 많이 뭐가 많아. 그러니까. 여기 왔다 갔다가 사람 막 많아. 가야지. 어.
이거 안, 이거 괜찮 있어 보이는데. 근데 내가 들고 있어. 장바구니 더.
아, 근데 얘도 tax free면은 묶어주지 않아?
타르트 샀는데 라인 어플 있으면은 할인해준다 그래가지고 마침 라인 있길래 할인 쿠폰 받고 두 개 사백오십 엔에 get했습니다. 맛있네. 응.
이걸로 할까?
영 칼로리보다 그냥이 더 맛있지 않아?
이 년 만에 와.
귀여워.
이건 비싸요.
맞아요. 고양이 사료. 이거 아.
갑니다. 마트 갔다가 아 먼저 버스 터미널 갈 거예요. <laughs> 버스 터미널 갔다가 어, 어, 발, 발 미끄럽다. 음, 티켓 사고 네, 이토시마 티켓 사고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몇 번째 외출이죠? 세 번째 외출입니다. <laughs> 오늘 하루 세 번째. 비가 너무 왔다리 갔다리. 그런 느낌? 아, 그죠? 로피아 사천. 짜보. 말이 많이 어두워졌다.
초밥 두 개, 이거 두 개 할 걸 그랬나?
나 일단 다 먹어보고. 아이쿠라 탈출. 깻잎인가?
몰라.
이파리가 있어.
옷이 필요하겠네.
김치 김치.
그냥 먹어. 아니, 저거 저거 우리 저거 샀던.
레몬즙 같은 거를 엄청 뿌렸어 위에.
그래? 이제 다시는 이 집 이제 원래 없고 이제 다른 동네 다른 동네로 가야지.
음. 음.
초밥이 그때 커가지고 먹음직스러워서 그랬는데.
음, 음, 음. 아, 아니야! 응? 와사비 향이. 아니, 와사비가 상큼해.
오. 엄마 와사비에서 레몬 맛 나.
레몬 와사비도 아닌데.
좀 뭐.
근데 이거 방아인.
이거 와사비 아님. 어, 와사비가 아니라.
야, 그 동네 와사비 있으면 와사비 새로 사야 되겠다. 아니면 또 이거 고기니까 고기에 얹어 먹으면 좀 덜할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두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닌가? 상큼해. 아니, 두고 갈 거면 이토시마에서 두고 갈까?
아니야. 이어서 버려.
로피아 초밥보다 이온물 초밥이 더 맛있다.
응, 이거 뭐. 응.
음. 빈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수 대충 끝내주고. 어서 오세요. 돈 뽑으러 갑니다. 현금이 부족할 것 같아요. 안녕. 대시. 어. 음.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그래도 고기에 와사비는 있어야 하니까 와사비를 좀 찾아볼게요.
싸. 하나면 되지 뭐.
그니까 빅제로 오케이.
하나 더? 응.
역시 다이소 화장품인가 봐요.
그치, 엄청 싸네.
자, 까차 까차.
얘, 얘밖에 못 뽑고. 붕어빵이다.
우린 덕후.
이천 원.
딸기. 딸기 못 먹는 사람은 슬퍼요. 드는 코트가 만 구천구백 원인데 너무 예뻐요. 하지만 이제 봄이니까 안녕. 하카타 버스 정류장을 들어갑니다. 기다리는 중. 에리어 선비치 뒤에 바로 호텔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예쁘다. 음, 예쁘다.
여기 안 보이네. <laughs> 오케이, yes. 입시 숙소 너무 좋고요. 아, 미쳤다. 진짜 좋다. 아, 우와. Bunk bed. 우와.
야, 욕조, 욕조.
있네.
확대해야 되겠다.
밤비치.
내려가는.
이토시마 seafood. 밥 먹으러. 어, 어, 어서 오세요. 아. 네.
밑에 거도 있네.
아, はい.
Sweetie, mild, sesame sauce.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t's okay.
나 오빠 거 저거 봐야 돼.
Use this item.
나 위에 건 안 먹을 거야. 응.
완료. 깨끗. 네, 이제
소리하고.
이토시마의 hot photo spot 들어갑니다. 예. 저거 저거 요거 요거 여기 앞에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 돼요.
너무 얇게 입었어.
어, 됐어? 동백꽃이래요. 여기입니다. 이토시마 사보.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어, 안에 안에 있자. 어, 뭐야? 어, 여기 여기 여기구나. 웨이팅. 음. 클래식 앤
밀크티도 있다, 엄마.
밀크티?
응.
그냥 커피 뜨거운 거.
오리지널?
어, 그지?
음. 네, 왔어요. 땡게.
음, 대박. 아, 언니. 안 섞었어, 안 섞었어. 먹고 싶었다. 나 먹고 싶.
먹을 수 있겠다. 야. 좋아져.
유명하대. 그래서 샀어. Bath salt인가 저거? 이거? 어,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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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룩. 보러 갑니다. 아이고.
아, 여기 가격을 한번 봐볼까? 안 나와 있네.
여기 우리는 이만 원? 회복했다. <laughs> 회복했다. 공항에 내일 아침에 가야 되는데 차가 잘 안 잡혀가지고 예약을 못 부른다 그래서 그래서 공항에 여쭤 아, 그 호텔에 여쭤봤더니 내일 호텔 로비로 오면 잡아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좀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다행이다. 그런가 봐. 그런가. 옷을 미리
잘 싸네. 음, 이때 그냥 사치스럽게 먹자 하고 비싸게 먹을 줄 알았더니.
음. 근데 생각보다 우리 돈 많이 안 썼어.
음.
이백만 원 썼나? 이백만 원 안 쓴 것 같은데.
어, 그래야 돼.
아, 안 좋습니다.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아, 좋아요. 한숨 자고 일어났는데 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음, 고기 좋네.
나는 이거 모자란다고 이거 다 꼬치까지 더 사자 했는데 이거 장난 아닌데. <laughs>
와, 상태 좋다.
어이구, 춥다 추워.
아, 인덕션.
일 많은 거를 제일 먼저 구워야 되지 않아?
음.
너무 잘 마트산 너무 잘 얇으니까.
접시 저거 닦아서 접시.
아, 우리 집에서 정한 우설을 먹었습니다. 우설이 맛있네.
어, 프라이팬도 좋다.
음.
응, 아주 좋아.
음.
어, 이거는 저거 부채살.
음. 음.
접시 뭐 또 쓰지 뭐.
이제 테이블 좀 닦아주겠니?
네.
아, 생고기였고요. 네, 이거 사진으로 보니까 정말 생고기네요. 생고기입니다. 물은 후지산 물인가봐요. 그리고 완료. 안녕. 추운 날씨에 서핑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니. 어메이징.
택시 타면 가까운 역.
알아서 그냥. 어, 어. 걸으면 삼십 분이야. 감사합니다.
今度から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스타.
さんにんぶん息子なんよ、そこがね。私だけ。